자, 유닛 6 두 번째 시간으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꼼꼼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수 주어. 앞에 주어가 단수다. 그러면 동사 당연히 뭐가 올까요? 단수 동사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그 단수 주어에 올 수 있는 거 단수 명사. 명사는 명사인데 하나 이렇게 오면 단수 동사 쓰면 되는구나 이 얘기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보시면 The company produces heavy machinery. 자, 회사는, 자, 우선 얘가 주어가 됩니다. Heavy machinery, 이것을 생산해낸다. 여기 가운데가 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얘가 목적어인데 우선 heavy machinery, 얘가 중장비란 뜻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죠. Heavy machinery, heavy machinery. 그래서 중장비를 생산하는데 이걸 해석으로 하면 둘 다 정답이 되고, 자, 근데 중요한 건 아, 앞에 나온 주어가 뭐라고요? 3인칭 단수죠. 그러면 일반 동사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뭐가 붙어요? S나 ES가 붙죠. 그래서 produces가 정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S 붙었다고 어머나 주어가 복수일 때만 붙어요 선생님 이러면 곤란합니다. 보통 이제 명사는 복수형 만들 때 s를 붙여요. 하지만 일반 동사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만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겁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계속 가도록 하죠. 밑에 예문. 자, 또 보시면 자, protective clothing was were made for the factory workers. 자, 우선 protective 하면 형용사로 보호하는, 보호용의란 뜻이고 clothing 하면 옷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보호용 옷, 즉 보호복은, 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clothing 하면 불가산 명사입니다. 불가산 명사는 무조건 단수 취급합니다. 이건 외워두셔야 되는 거죠. 불가산 명사는 무조건 뭐 단수 취급. 그래서 동사에 뭐가 온다? 단수 동사 이렇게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그럼 뭐가 되겠어요? 단수인 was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호복은 얘가 주어가 되고, 자, was made 이 부분이 지금 동사가 되는 거예요. be pp 수동태로 뭐뭐 되어지다. 이것도 제가 이렇게 수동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나중에 수동태 배울 건데 굉장히 중요한데 학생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또 열심히 공부해 보죠. 자, 그래서 보호복은 was made 만들어졌다. 누구를 위해? For the factory workers. 전명구는 가로 묶어버리시면 문장 구조가 눈에 잘 들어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공장 근로자들을 위해. 자, 그럼 이 문장 몇 형식인가 한번 볼까요? 1형식, 2형식 쭉쭉 있는데 몇 형식일 것 같습니까? 한번 직접 봐보세요.
자, 이 SV 제가 다 이미 끝났어요. 주어랑 동사 있는 거 몇 형식? 그렇죠. 1형식. 항상 1, 2, 3, 4, 5형식 내가 이런 것까지 공부해야 되나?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 형식부터 5형식까지 뭐가 뭔지 모르시면 앞으로 영어 공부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꼭 확실하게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동명사와 to부정사가 주어로 온 경우에도 뭐를 쓴다? 단수동사를 쓴다는 얘기예요. 자, 예문 한번 보시면 visiting or to visit the headquarters motivates new employees. 자, 여기 보시면 쭉 어디까지가 주어일 것 같나요? 지금 여기 motivate, motivate 이 자리가 지금 동사가 되고 여기 좀 보셔야 될 게 우선 headquarters 얘는 s까지 붙은 형태로 본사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시험을 이렇게 딱 나오면 만약에 얘가 A라고 나오고 얘가 B로 선택지에 나왔다고 했을 때 학생분들은 이제 빈칸 앞을 여기 이제 빈칸으로 이렇게 딱 주어지면 여기 앞에 보시고 어머, 여기 S가 붙은 어떤 명사인가 봐. 얘가 복수니까 나는 motivate 정답 갈래 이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고 여기 이 문장 여기까지 동사고 이 앞에 부분의 실질적인 주어는 뭐가 됩니까? 동명사나 to부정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본사를 방문하는 것은 이라고 해서 이때 visit ing, visit 앞에 to, 얘가 동명사, 얘가 to부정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본사를 방문하는 것은 이라고 해서 이 방문이 얘가 실질적인 주어가 되기 때문에 얘네가 주어로 오면 동사는 뭐가 된다? 단수동사. 그래서 motivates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사를 방문하는 것은 동기를 부여한다. 자, s 빼고 motivate가 동사 원형이고 동기를 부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motivate, motivate. 거기에 s 붙으니까 motivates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죠. 자, 누구에게 new employees 하면 employee 우선 s 빼고 항상 저는 원래 단어 형태를 알려드립니다. 자, employee 하면 직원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새로운 직원들. 근데 여러분 교재에서는 새로운 직원들이니까 누가 돼요? 신입사원이라고 조금 네, 의역을 해서 나왔으니까 그냥 뭐 저는 여러분에게 원래 단어 형태 뜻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고 저 선생님이 틀리게 가르쳤나 봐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명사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명사절은 접속사, 여기 보시면 얘가 접속사거든요. 접속사를 포함한 문장이 여기 지금 주어 동사가 있는 걸 절이라고 해요. 자, 접속사를 포함한 문장이, 즉 주어 동사가 문장 전체에서 이 문장 전체에 뭐가 되느냐? 주어가 돼요. 이러면 명사절로 쓰였다라고 말을 해요. 쉽게 말해서 절은 절인데, 즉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인데 얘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 명사절로 쓰였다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고객들이 Best 가장, like 좋아하는 것은, 이때 what은 무엇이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은는이가여서 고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명사절이 지금 주어로 왔죠. 그럴 때는 뭐 단수 동사가 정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뭐다? 우리의 훌륭한 서비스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복수 주어가 오면 복수 동사가 온다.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복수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다? 복수 명사나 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두 개를 연결할 때 복수 주어가 된다. 자, 먼저 복수 명사인 경우에 자, 좀 깔끔하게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복수 명사인 경우 the representatives are negotiating a deal. 자, 우선 representative s 빼고가 얘 앞에 있는 애가 이제 원래 단어 형태인데 얘는 명사, 직원, 대표자라는 뜻을 갖고요. 형용사로는 대표하는의 의미를 갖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보니까 s가 붙었어요. 여기서 명사의 복수형인데 이때 여기선 대표자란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대표자들은 자, 주어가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도 뭐가 와야 돼요? 복수인 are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여기 직원 대표자라는 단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 이 성우에 따라서 representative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representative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negotiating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negotiate 동사 원형은 negotiate이고 뜻은 협상하다, 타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re negotiating 하면 협상하는 중이다. 무엇을? a deal, deal 하면 거래죠. 그래서 거래를 협상하는 중이다. 자, 그 다음으로 자, 아까 and를 기준으로 A, B를 연결하는 경우 복수 주어가 된댔어요. John and his assistant. 우선 assistant 하면 조수, 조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John과 그의 조수가 자, organize 하면 일반 동사죠. 준비하다, 조직하다인데 자, 주어가 지금 and를 기준으로 몇 명이에요? 한 명, 두 명. John과 그의 조수 두 명이니까 복수 주어죠. 그러면 동사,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뭐를 써야 된다? 동사 원형을 써야 되죠. S 붙은 거 써주려면 주어가 3인칭 단수, 뭐 John organizes, he organizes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단어 assistant 같이 한번 읽죠. 조수 조교란 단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assistant, assistant. 자, 그 다음 준비하다, 조직하다, organize, organize. 뭐를 준비한다? Weekly meetings. Weekly 하면 매주의, 주간의라는 형용사고요. 부사로는 매주 뜻도 있어요. 그래서 주간의 meetings니까 회의를 준비한다, 조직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자, 수식어가 주어와 동사 사이에 들어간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주어 찾기가 쉽지 않은데 자, 예문 한번 보실게요. The opportunity to attend the seminars is are open to the public. 자, 우선 보시면 어휘 opportunity 나왔습니다. 얘는 기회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 하나만 기억하시는 것보다 얘는 뒤에 to부정사랑 같이 와요. 그래서 얘랑 잘 와서 뭐뭐 할 기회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opportunity to부정사, 뭐뭐 할 기회 이렇게 잘 나오니까 기억하시길 바래요. 자, 이 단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opportunity, opportunity. 자, 그 다음 attend 하면 참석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attend, attend. 그래서 opportunity to 부정사에서 뭐뭐 할 기회니까 참석할 기회. 어디에? The seminars, 세미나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수식어가 to attend the seminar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식어가 앞에 나온 opportunity를 꾸며줍니다. 수식어라는 말은 꾸며주는 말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세미나를 참석할 기회가, 자, 주어 여기 지금 opportunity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자, 주어가 단수니까 정답은 is are 중에 그렇죠. 단수 동사 is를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이거 잠시 없애고 이렇게 보시면 좀 전엔 저 같이 봤으니까 주어 찾기가 굉장히 쉽구나 하시겠지만 실제 TOEIC 시험장에서는 여러분이 여기 보시면 is랑 are가 있네. 자, 근데 앞에 어머 seminars가 있잖아. 나는 얘를 주어로 보고 복수니까 are 쓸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식어가 들어가면 조금 더 난이도가 있으니까 문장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겠다. 자, 여기선 open이 형용사로 열린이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다른 수업에서 그렇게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is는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입니까? 비동사는? 그렇죠. 이 형식 동사죠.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오는데 주격 보어 자리에 어떤 품사가 온다? 형용사, 명사가 온다. 이것도 설명 많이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열려 있다. 누구에게? To the public. 자, public 하면 명사로 대중이란 뜻이고 형용사로는 공공의란 뜻을 갖습니다. 대중에게 열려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문장 한번 보시면 Passengers who purchase a first class ticket board the plane first. 자, passenger 하면 s 빼고가 원래 단어인데 승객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승객들. 자, 어떤 승객들일까? 자, 여기 who부터 한번 보죠. Who purchase a first class ticket. 자, 우선 단어를 아셔야 되겠죠. Possess 하면 소지하다, 갖추다라는 의미고 first class ticket 하면 이제 1등석 티켓입니다. 자, 그러면 1등석 티켓을 가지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who가 있습니다. Who. 조금 어려운데 이때 who는 관계 대명사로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를 포함한 문장이 앞에 나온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who가 이 뒤에 문장을 같이 데리고 왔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묶어서 앞에 나온 선행사를 꾸며줍니다. 자, 해석 한번 해드리면 자, who possess a first class ticket? 1등석 티켓을 소지하고 있는 passengers, 승객들은 얘가 실질상 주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who부터 티켓은 얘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데 승객들이다. 근데 어떤 승객들? 뭐 짐이 많은 승객들 아니면 저기 비행기 타고 있는 승객들 이런 게 아니라 1등급 티켓을 소지한 승객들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뒤에 동사 골라봐라 라고 했어요. Passengers 복수입니다. 그러면 board에 또 s 붙여서 그래, 난 동사에도 s 붙일래 하면 안 되고 뭐가 정답? board 동사 원형 써야 된다고 했어요. 만약 여기에 passenger 이렇게 나왔다면 그때는 board에 s가 붙은 게 정답이 되는 거죠. 깔끔하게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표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board 얘가 주어가 복수니까 복수동사 board 쓰고 자, 이 사람들이 탑승한다. board 하면 탑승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board, board. 자, 이 승객들은 탑승한대요. 어디에? The plane first. 비행기에 먼저 탑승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문제 3개 1분 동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다 푸셨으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에 선택지 먼저 갑니다. Allowing, allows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공통으로 allow라는 동사는 허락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자, 근데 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Allow는 뒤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 목적 보어가 오는데 이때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옵니다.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A번에 allow에 ing 하면 우선 동사 끝에 ing가 붙으면 동명사 또는 현재 분사를 떠올리시고 자, 여기 B번에 보시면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서 현재 시제를 의미하죠. 자, 빈칸의 앞뒤를 갔더니 빈칸 앞에 now는 신경 쓰지 마시고 our updated website 봤더니 어, 얘는 주어구나. 빈칸 뒤에 users 목적어 나왔고 이때 to부정사, 아까 제가 allow 목적어 to부정사라고 말씀드렸죠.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왔어요. 뭐 images and audio files 돼 있는데 이 문장 전체를 보시면 지금 빈칸에 누가 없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동사가 없어요. 그래서 아, 빈칸은 동사 자리구나. 그래서 정답은 B번. 8번 한번 보시면 선택지 먼저 갑니다. A번은 design, 단수, B번에 designs, 복수, C번에 designed 하면 디자인은 디자인하다라는 동사가 돼서 동사에 ed가 붙어서 과거형, 과거 분사형. D번에 designers 하면 designer 거기에 s가 붙은 복수형이에요. 자, 빈칸의 앞뒤를 봤더니 빈칸 앞에 the approved 나와 있고 빈칸 뒤에 for the new city park 전명구 묶어버립니다. 그리고 features하고 flower garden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얘가 지금 동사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동사인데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주어가 뭐라는 겁니까? 단수 주어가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주어는 주어인데 여기에 뭐가 와야 돼요? 단수가 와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A번.
다음 9번 보겠습니다. 자, 선택지 먼저 보시면 A번에 anticipate 하면 예상하다 라고 해서 동사 원형, B번에 anticipate s가 붙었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 시제일 때 s가 붙고, 자, C번에 anticipating 동사에 ing 붙으면 아까 뭐라고 했나요? 그렇죠. 동명사나 현재 분사. 자, D번에 anticipate 앞에 to가 붙었네요. 얘는 뭐라고 했나요? 그렇죠. to부정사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빈칸의 앞뒤를 갔더니 빈칸 앞에 event organizers 얘가 주어고 빈칸 뒤에 an increase 얘가 목적어입니다. 선생님, 이게 목적어인지 어떻게 하시나요? 자, 여기 an이 붙죠. A, an, the 이런 관사가 붙거나 아니면 소유격 my book 이런 식으로 해서 소유격이 나오면 무조건 고민하지 말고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주어랑 목적어는 있는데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죠. 자, 우선 동사 자리 안 되는 거 C번 안 돼, D번 안 돼. 자, 그 다음 뭐를 봐야 됩니까? 주어를 봐야겠죠. 주어가 지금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S 붙었으니 복수 주어죠. 복수 주어니까 동사 원형인 A번 정답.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신 여러분 자신 칭찬해 주시고요. 함께 공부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두 번째 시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수업에도 만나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히 계세요.